오, 이쁜데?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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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소금, 여보 소금 필요 없어?
이거 엄청 땡피야.
아, 방금 전에 그 표정 여기 나왔어야 됐는데. 음, 음, 음. 옷이랑 얼굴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엄청 이쁜데.
아, 배가 너무 부른데. 여기 만져봐. 여기 부어 올랐어.
어, 그네?
위 올랐어.
정 주유 아이씨 카드를 그림과 같이 넣어주십시오. 카드를 승인 중입니다. 주유 아이씨 카드를 뽑지 말아 주십시오. 자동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노즐을 노즐 걸이에 걸고 연료 주입구 껴주십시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연료 주유를 닫아주십시오. 영수증을 인쇄 중입니다. 영수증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이거 주먹 대. 응. 주먹 대는 게 별로 안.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손 시려.
새벽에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그 만두 남은 거 넣어서 먹으려고 팔팔 끓이고 있어요.
만두 세 개, 으, 뜨거, 뜨거, 뜨거.
짠, 완성! 후추랑 청고까지 뿌려가지고 맛있게 먹을 거예요.
뭐야, 무서워.
여기 발 모양을 이렇게 발로 캉 하면.
저는 아침에도 그렇고 커피를 잘 못 먹어가지고 항상 커피 마실 때 이렇게 연한 아로 먹고 있거든요. 디카페인이 저한테 좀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 디카페인 작은 거 하나를 한 세네 번에 나눠 먹을 정도로 엄청 연하게 먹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커피 향만 날 정도로 커피는 먹고 싶은데 위가 안 좋아서 많이 못 먹으니까 커피를 이렇게 먹고 있어요. 짠! 창고까지 넣었어요. 저는 그리고 여기 스푼은 진짜 엄청 조금만 넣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숫자 초.
이거 까줘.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가라. 아, 향기 너무 좋아. 음, 향기 진짜 좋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축하합니다. 크리스마스 축하합니다.
크리스마스입니다. <laughs> 같은 노래야?
음.
피자를 시켰는데 너무너무 귀여운 박스가 왔어요. 짜란. 완전 꾸덕꾸덕.
있나? 참기름 약간. 어, 진짜 맛있겠다, 그치?
응.
킹크랩 잡는 집에 시집 가셔야 되는데. 저는 되게 좋아해서 대게잡이 집에 시집 가고 싶다 했잖아. 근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닌데 또 킹크랩 저거 보니까 또 갑자기 또 킹크랩 잡는 집에 시집 가고 싶네. 또 그랬는데 나한테 대게잡이 집에 시집 갈 거라고 크면.
대게잡이 집에 가는 게 아니라 킹크랩 잡이 집에 가야지.
그러니까 이제 바뀌었어. <clears throat> 대게잡이 집에서 킹크랩 집으로. 강원도 쪽에는 대게잡이를 많이 하니까 대게잡이 집에 시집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지, 높아.
응.
강원도 남자를 만나면. 근데 킹크랩 잡이 집을 가려면 해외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잡이 집으로 시집 이제 갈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지. 차라리 내가 킹크랩을 잡으러 가고 와야지.
어떻게 잡을 건데?
짜잔! 예쁘죠? 거제에 살아서 좋은 점은 이렇게 바다가 한 십 분, 십오 분만 나와도 있다는 거예요. 어, 밤에도 이렇게 가끔씩 보러 나오는 거 되게 좋아해요. 여기 장승포항 바다거든요. 제가 거제에서 제일 좋아하는 동네예요. 저는, 저는 가끔 어, 맛있는 거 사와서 그냥 차에서 이거 보면서 먹기도 하는데, 여기 지역분들은 여기가 항구라서 바다 구경하러 오시진 않는데 저는 이렇게 배도 보이고 하는 게 좋더라고요. 맥주 안주랑 같이 먹으려고 산 막창. 엄마가 막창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패키지에 대구 막창 소스가 들어있어서 좋아요. 막창 소스. 양도 은근 많고 맛있겠을 것 같은데? 그치? 아, 뜨거워.
어, 터치하니까 이게 진짜 막창집 냄새나. 오, 맛있겠는데. 뚱뚱하네. 안주, 편의점 처리, 매운 새우깡, 신장동 떡볶이 과자, 반숙 계란. 반숙 계란 하나 먹고 시작. 술은 타이거 레몬. 완전한 반숙남. 속살. 바삭하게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엄청나게 바삭하게. 짠. 초점이 안 잡히네. 응. 좋았어요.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맛있겠다. 얼른 먹자!
음.
음, 이 소스에다가 이렇게 콕콕콕콕 찍어가지고 청구 하나 들어서. 음, 맛있다.